네, 수렴을 하는 구간이 어떤 값이에요? 수렴을 하는 구간이 결국에는 요 범위가 되겠죠. Z의 절대값이 결국에는 알파의 절대값보다 큰 구간. 그래서 요럴 때만 convergence가 성립하기 때문에, 수렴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ROC가 뭐가 됩니까? 이 Z 트랜스폼이 존재하는 Z의 조건, 그 컨디션이 뭐가 되죠? Convergence의 구간이 뭐가 됩니까? 그래서 ROC는 여기서 ROC는 뭐가 되죠? 결과적으로 Z 변수 값이 알파의 절대값보다 클 때 이 값이 1로 넘어가면 되죠. 절대값 분의 절대값은 그대로 되고요. Z 절대값이 알파의 절대값보다 크면 그러면 항상 Z 트랜스폼이 성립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의 ROC는 뭐가 되겠어요? 여기서의 ROC는 어떤 R, G 마이너스 값만 존재하겠죠. 그래서 알파 값, 이게 알파가 되고요. 그 외부, 원의 외부가 알파의 절대값을 기준으로 그 원의 외부에 있는 전체 복소수 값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된다는 거죠? 그 여기서 주어지는 x의 n의 시퀀스에 Z 트랜스폼이 존재한다라는 것이죠. 나머지는 존재하지 않고 내부에선 존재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 알파 값이 어떤 값이냐에 따라서 알파 값이 알파 값과 Z 트랜스폼의 변수 Z, E, G 값, 그죠? G 값의 결과적으로 그 비교에 의해서 우리가 범위를 설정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됐습니까? 그러면 계속해서 우리가 다음 부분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6.2를 한번 봐보죠. 예제를 하나 더 볼게요. 예제를 하나 더 보면 예제 6.2를 보겠습니다. 6.2를 보면 여기서는 xn이 마이너스 알파의 n승 뮤의 마이너스 n n 마이너스 1 이렇게 주어졌을 때 그거의 z transform을 구해라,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z 트랜스폼은 정의가 어떻게 됐죠? 정의가 n 값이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무한대까지 xn의 마이너스 n승 이렇게 주어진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xn 값을 여기다 그대로 넣어주면 되죠? 넣어주면 어떻게 됩니까? n equal 마이너스 무한대서부터 무한대까지 마이너스 알파의 n승 뮤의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 z transform z 마이너스 n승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주어질 겁니다. 그러면 정리해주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마이너스는 밖으로 나올 수 있을 거고요. 마이너스는 밖으로 나오고요. 그리고 뮤의 마이너스 n의 마이너스 1이니까 어디서부터 값을 가지게 됩니까? n 값이 0이면 플러스 1이 되죠. n 값이 마이너스 1이면 어떻게 돼요? n 값이 마이너스 1이면 0이 되겠죠. 그래서 1이 됩니다. 그리고 그 마이너스 1보다 어떻게 돼요? 작아야겠죠. 작은 값에서만 이 전체 값이 어떻게 되죠? 플러스가 되겠죠. 마이너스 1보다 작은 마이너스 2, n 값이 마이너스 2가 됐을 때 이 값이 1이 되죠. 그래서 이 값이 0이 아닌 경우는 마이너스 1에서부터 그거보다 작은 범위에서만 이 값이 1로 존재하게 됩니다. 따라서 주어진 수식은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우리가 마이너스는 앞으로 뺐으니까 알파 n승 z 마이너스 n승 이렇게 될 겁니다. 이해되죠? 여기서 일로 넘어가는 거 이해되죠? Step function signal은 이 전체 큰 괄호 안에 값이 0, 1, 2, 3, 4 이런 0보다 큰 구간에서만 값을 가지는 그런 step function signal이니까 이렇게 주어질 겁니다. 그러면 이 결과는 이제 어떻게 돼요? 이 결과는 우리가 정리를 해주면 우리가 n 값에다가 n 값 전체를 마이너스 n으로 바꿔줄 수 있겠죠. N 대신에 마이너스 n으로 바꿔주면 여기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마이너스 1로 돼 있으니까 이 값을 전체를 n 값을 마이너스 n으로 바꿔준다. N 대신에 마이너스 n 혹은 우리가 이걸 k로 바꿔주고 이 값을 n, n, n을 k로 다 바꿔줘도 똑같죠. 똑같은 수식인데 그 k equal 마이너스 n이라고 바꿔봅시다. N equal 마이너스 k라고 바꿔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수식은 부호만 다 반대로 되면 되겠죠. n 값이 이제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가 될 거예요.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가 될 거고요. 알파의 마이너스 n, 이거는 n 이렇게 될 겁니다. 그렇죠? 뭔지 아시겠죠? 얘 k로 바꿔도 되고요. 복잡하시면 얘가 k로 바꿔도 되고 k를 마이너스 n으로 바꾼 다음에 마이너스 n으로 바꾼 다음에 다시 이거를 k를 n으로 넣어준 거죠.
마이너스 n의 값을 k로 바꿔서 수식을 정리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그 k 값을 n으로 넣어준 거죠. 그러면 이렇게 요 구간만 바뀔 겁니다. 더해지는 구간만 바뀌고요. 이게 마이너스 n, n이 되겠죠. 이렇게 해주려는 이유는 뭐죠? 우리가 무한등비급수의 합, 그죠? 무한등비 수열의 합, 그 공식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이 결과는 결국엔 우리가 마이너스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역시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알파분의 z 형식으로 표현이 되겠네요. n승 이렇게 될 겁니다. 그리고 초항은 알파분의 z 마이너스 알파 제곱 z제곱 마이너스 알파 3승 z3승 마이너스에 이렇게 반복되는 우리가 무한등비급수가 만들어지겠죠. 여기서의 공비는 뭐가 되는 거예요? 공비는 마이너스 떼고 생각하면 요게 이제 공비죠. 그렇죠? Common ratio는 알파분의 z가 될 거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Z transform을 결국에 구해주면 어떻게 되는 거죠? 초항이 마이너스 알파분의 z가 되는 거고요. 마이너스 알파분의 z가 초항이고요. 그래서 알파분의 z가 초항이 되고요. 1 마이너스의 공비가 알파분의 z였죠. 1 마이너스 알파분의 z. 이렇게 주어지게 될 겁니다. 맞죠? 전체 알파 값을 곱해주면 알파분의 z 값으로 나눠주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알파분의 z 값으로 나눠주면 이 값이 1 마이너스 z분의 알파 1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이거의 convergence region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ROC는 어떻게 되죠 이제? ROC는 알파분의 z 값이 어떻게 돼야 되죠? 1보다 커야 되죠. 알파분의 z 값이 1보다 커야 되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ROC는 어떻게 되죠? 예. Z의 절대값이 이번에는 알파의 절대값보다 작은 구간. 여기 알파라고 하면, 얘가 알파라고 하면, 알파가 아니죠. 미안합니다. 예. 여기서 주어진 알파의 절대값, 그죠? 알파의 절대값. 알파의 절대값이라고 하면 알파의 절대값보다 내부에 있는 원이 되겠죠. 그래서 정확하게 어떻게 됩니까? 6.1 예제하고 ROC가 서로 반대인 그런 Z transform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Z transform을 했을 때 이 시퀀스와 여기 주어지는 이 시퀀스에 결국에는 ROC가 실제 존재하는 Z transform이 존재하는 구간이 이렇게 배타적으로 만들어지게 되겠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알파의 결국에는 알파 절대값에 알파 절대값이 여기면 그거의 내부가 될 거고요. 이 ROC는 뭐예요? 결국에 알파 절대값이 이렇게 존재하면 그거의 외부가 ROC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구분이 된다. 비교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간단하게 Z transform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봤고요. 이제 잠깐 쉬고요. 계속해서 Z transform도 역시 마찬가지로 DTFT나 아니면 우리가 DFT에서 봤던 여러 가지 transform의 특성들이 있습니다. 어떤 연산이 그대로 존재한다든지 linearity나 아니면 convolution property나 그런 것들이 동일하게 만족하는데요. 그렇게 어렵지 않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앞에서 봤던 것처럼 우리가 Z 대신에 exponential j omega 쓰면 뭐가 되는 거죠? DTFT죠. 그래서 그거의 일반화된 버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까다로운 부분 이제 결국엔 convergence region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된다는 거. 좀 더 일반적으로 바꿨기 때문에 그것만 주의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우리가 6.5절에 있는 테이블을 보면서요. 테이블 6.2를 보면서요. 다음 시간에 이제 우리가 Z transform의 이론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